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행복카 조경원 팀장입니다. 오늘 행복카에서 소개시켜드릴 멋진 차량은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전자식 사륜구동 장착된 프레스티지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예, 세이프티 썬루프 그리고 브이아이피 패키지까지 들어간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신차가 일억 천오백만 원 이상의 고가의 차량이었음에도 지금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최초 등록한 이천이십일 년식 차량입니다. 성능 개선형 모델로 헤드램프, 지능형 헤드램프 들어가 있습니다. 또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정말 편안한 승차감 제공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색상은 더욱 예쁜데요. 그레이스풀 그레이 색상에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 시트로 정말 멋진 색상이 아닐 수 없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대로 아직 제조사 보증기간 조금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자동차에서 직접 운영하는 제네시스 전담반 하이테크 센터에서 전부 다 점검받고 올 양호 판정을 받았으며 엔진 오일까지 전부 다 교환해놨습니다. 기름만 넣고 편안하게 타실 수 있게끔 예, 열심히 달린 차량입니다. 네, 오늘의 차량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전혀 없고 용도 이력도 없는 정말 멋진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외부 그리고 실내 옵션들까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삼팔삼일 번. 차량 문의 주실 때 삼팔삼일 번 G 구십 차량 문의 주시면 빠른 상담 가능하니 메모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전면부 모습 보고 계십니다. 색상이 정말 흔치 않은 색상인데요. 그레이스풀 그레이 색상입니다. 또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 색상으로 정말 멋진 차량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세이프티 썬루프와 브이아이피 패키지까지 전부 다 들어간 예, 풀옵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고요. 그럼 전면부 모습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본네트, 그리고 휀다, 또 범퍼 라인까지 단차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헤드램프 클리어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전방 라디에이터 그릴에는 레이더 반사판, 안전한 주행 가능하겠고요. 또 위쪽으로는 요번에 전방 카메라도 교체했습니다. 전방 카메라로 예, 내비게이션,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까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반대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본네트, 그리고 휀다, 범퍼 라인까지 단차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헤드램프도 깨끗한 상태로 확인이 됩니다. 네, 측면부 모습 보시면 대한민국에서는 부의 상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프레스티지 차량 보고 계시고요. 타이어와 휠 상태도 같이 보겠습니다. 네, 휠은 복원을 통해서 깨끗한 상태로 만들어 놨고요. 네, 타이어 tread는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육십 퍼센트 남아 있고요. 측면부 모습 자세히 보겠습니다. 네, 반짝반짝 깨끗하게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문콕이나 뭐 다른 흠집 같은 거는 없는 상태로 보입니다. 실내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프레스티지 차량이다 보니까 내장재도 리얼 우드 그리고 가죽 마감재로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고요. 또 하바나 브라운 색상의 멋진 도어 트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위쪽부터 살펴보시게 되면 운전석 자세 메모리 시트 위치해 있고요. 또 아래쪽에 전좌석 세이프티 윈도우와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스위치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 아래쪽으로 렉시콘 프리미엄 서라운드 시스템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네, 시트도 같이 보겠습니다. 네, 세월의 흔적도 보이지 않을 만큼 정말 깨끗한 상태입니다. 아마 장거리 위주로 주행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네, 깨끗한 상태로 만나보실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이렇게 ghost door closing 문 네 쪽 다 전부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뒤쪽 문도 예, 이렇게 ghost door closing까지 전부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또 뒷좌석도 보겠습니다. 도어 트림 먼저 보게 되면 예, 마찬가지로 마감재가 이렇게 상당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또 커튼도 이따 보시겠지만 전동식 커튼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로 실내에서 더욱 쾌적하고 조용하게 이동하실 수 있겠습니다. 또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자세 메모리 시트 전부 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또 시트 상태 같이 보겠습니다. 네, 사용한 흔적조차 안 보일 정도로 정말 컨디션 좋은 오늘의 차량입니다. 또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버튼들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전동 조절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사 인승 차량인 만큼 예, 정말 멋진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뒤쪽 타이어와 휠 상태 같이 보겠습니다. 네, 역시나 복원을 통해서 깨끗하게 만들어 놓은 상태고요. 예, 뒤쪽 타이어 tread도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앞뒤 모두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주행거리로 치면 한 이, 삼만 킬로미터 이상 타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뒤쪽으로 이동했습니다. 네, 리어 램프 수평적으로 쭉 뻗은 리어 램프, 더욱더 멋진 오늘의 G 구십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트렁크 열어보겠습니다. 예, 트렁크 닫힘 버튼 위치해 있고요. 또 아래쪽으로 비상 삼각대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트렁크 내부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관리되고 있습니다. 네, 정말 깨끗한 상태라고 말씀드리겠고요. 하부도 같이 보겠습니다. 여기 타이어 리페어 키트 준비되어 있고요. 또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네, 배터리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사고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 만나보실 수 있겠고요. 네. 트렁크에 물건 실을 때 또는 뺄 때 이렇게 기스나지 말라고 또 이렇게 마감재도 고급스러운 마감재 썼다는 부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트렁크 닫아보겠습니다. 예, 잘 열리고 닫히는 부분, 그리고 실내 깨끗한 부분도 확인해 봤습니다. 네, 행복카에서는 고객님들께 항상 가성비 있는 좋은 중고차를 판매하겠습니다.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침수 및 전손 차량은 절대 매입하거나 판매하지도 않으며 이를 어길 시 취득세 포함 백 퍼센트 전액 환불 약속드립니다. 차량을 구매하실 때 거리가 멀다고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우리나라 어디든 상황에 따라 제가 직접 또는 비대면 탁송 서비스로 고객님이 원하시는 곳에서 차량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서비스를 진행 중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고객님 상황에 맞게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승석 후측방에서 바라본 오늘의 G 구십 차량입니다. 역시나 매끄럽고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네, 뒤쪽 타이어부터 보겠습니다. 네, 휠 상태 정말 깨끗한 부분 확인할 수 있고요. 네, 타이어 트레드도 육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또 뒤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역시나 메모리 시트 먼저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내장재는 이렇게나 고급스러운 내장재로 돼 있다는 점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쪽에는 약간 이렇게 예, 까짐 증상이 있습니다. 예, 지금 보니까 회장님이나 뭐 대표님을 모시고 다녔던 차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렇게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 옵션까지 들어있고, 네, 이쪽 뒤에 쪽에 이제 사용감이 약간 있는 것 보니까 예, 회장님이 기사분을 이렇게 좀 고용을 해서 타고 다니신 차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좋은 기운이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동승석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동승석은 전혀 사용하지도 않은 듯한 깨끗한 모습으로 보이고요. 이렇게 시트 상태도 같이 보겠습니다.
네, 영상에 보시는 그대로 정말 깨끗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그리고 프레스티지 차량이기 때문에 전부 다 제네시스 로고가 이렇게 각인되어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휠 같이 보겠습니다. 네, 휠은 역시나 깨끗하죠. 타이어 tread도 육십 퍼센트, 네, 전부 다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타이어 tread 자랑하고 있고요. 예, 한 이만 킬로, 삼만 킬로 타시다가 교환하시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럼 오늘의 차량 운전석에 앉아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운전석으로 왔습니다. 시동부터 켜고 차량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차량 주행거리는 십일만 사천칠백삼십일 킬로미터입니다. 제조사 보증기간 대략 오천 킬로미터 이상 남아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네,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예, 전방 주시하면서 내비게이션 보실 수 있고요. 또 좌측 하단에는 크래쉬 패드에 계기판 밝기 조절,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잘 동작하고 있습니다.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그리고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주유구 열림 버튼, 그리고 트렁크 열림 닫힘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고개를 조금만 돌려서 보시게 되면 예, 스티어링 휠 전동 조절 레버까지 네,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또 핸들 위쪽 살펴보겠습니다. 블루투스 핸즈프리가 가능한 리모컨들 좌측으로 모여 있고요. 또 우측으로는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또 트립 컴퓨터까지 이렇게 조작이 가능한 리모컨들 우측으로 모여 있습니다. 보험료 최대 팔 퍼센트까지 할인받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위쪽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글라스 케이스 위치해 있고요. 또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제네시스 커넥티드, 에스오에스, 하이패스 기능이 포함된 전자식 룸미러 마련되어 있습니다. 육 세대 내비게이션에는 이렇게 후진을 넣었을 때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과 함께 후방, 예, 가이드라인까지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메뉴에는 자, 많은 기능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천천히 시간 되실 때 이런 걸 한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아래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상 깜빡이 위치해 있고요. 클래식한 아날로그 시계, 제네시스 로고가 박힌 아날로그 시계 위치해 있습니다. 또 내비게이션 미디어 버튼들 쭉 나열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공조 버튼들 위치해 있습니다. 공기청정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기어 노브 옆으로 보시게 되면 네, parking, 그리고 parking release 버튼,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 전후방 감지 센서 스위치, auto stop and go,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까지 다양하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보시게 되면 컴포트, 스포트, 에코, 커스텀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또 아래쪽에 다기능 다이얼에는 예, 내비게이션 조작할 수 있는 레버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동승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부 마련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리어 글라스 커튼, 네, 이렇게 잘 동작되는 부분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전방, 예, 확인했을 때 이제 기사분이 거의 탔던 것으로 제가 확인이 되고요. 운전석은 상당히 깨끗합니다. 깨끗하게 잘 관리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리얼 우드와 그리고 가죽 마감재로 더욱더 멋진 오늘의 차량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또 하바나 브라운 시트, 정말 예쁜 색상의 브라운 시트 마련이 되어 있고요. 또 차량 키는 이렇게 카드키 하나와 네, 스마트 키 두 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 충전 포트까지 마련되어 있는 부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가운데 센터 콘솔에는 이렇게 청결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다는 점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뒷좌석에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우선 무릎 공간이 이렇게 상당히 넓은 부분 확인할 수 있고요. B필러의 에어 벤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천장을 보시게 되면 이게 스웨이드 마감재로 브라운 계열 톤으로 예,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화장 거울 등 다 위치해 있습니다. 또 썬루프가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상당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독서등도 전부 엘이디로 장착되어 있고요. 또 이런 손잡이도 이렇게 그립감이 상당히 좋은 예, 가죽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또 모니터 확인 가능한데요. 모니터에는 내비게이션 정보와 날씨 정보 전부 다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브이아이피 시트 패키지 들어갔기 때문에 뒷좌석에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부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또 다기능 조절 레버가 위치해 있고요. 또 오른쪽도 화면 켜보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뒷좌석에도 이렇게 무선 충전 패드 마련이 되어 있고요. 또 안쪽에 콘솔 박스에도 유에스비 단자와 시가잭, 충전잭 두 개가 위치해 있습니다. walk-in 시트로 뒷좌석 조절을 할 수 있지만 예, 회장님이 타셨던 차량인 만큼 이쪽 반대쪽에 보시게 되면 버튼 하나로 이렇게 앞좌석이 쭉 밀리고, 그리고 뒷좌석도 이렇게 앞으로 나오면서 편안하게 이동 가능하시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버튼 하나로 원상복구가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멋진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만나보고 계시고요. 네, 더욱더 기운이 좋은 차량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전좌석의 메모리 시트까지 전부 다 적용되었고요. 뒷좌석이 이렇게 쾌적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너용으로도 상당히 좋다고 말씀드리겠고요. 또는 좀 부모님이나 아니면 대표님, 예, 뒷좌석에서 편안하게 이동하실 때 너무 좋은 차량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네, 그럼 오늘의 차량 마무리 영상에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전자식 사륜구동 장착된 프레스티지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옵션으로는 세이프티 썬루프 그리고 뒷좌석 브이아이피 패키지까지 정말 풀옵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차가 일억 천오백만 원 상당의 정말 고가의 차량이었다고 말씀드리겠고요. 네, 그레이스풀 그레이 바디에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 시트로 정말 매력적인 색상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또 이천이십일 년 성능 개선형 모델인 만큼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당연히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이에프에스 지능형 헤드램프까지 장착된 성능 개선된 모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저와 함께 차 전체적으로 살펴봤는데요. 용도 이력도 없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전혀 없고, 그리고 현대자동차에서 운영하는 제네시스 전담반 하이테크 센터에서 전부 다 점검받고 올량호 판정받고 그리고 엔진오일까지 교체한 차량입니다. 주유만 하고 타시면 되게끔 전부 다 준비해 놓은 차량이니까요. 편안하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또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대로 제조사 보증기간도 약 오천 킬로미터 남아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네, 오늘의 차량 기운이 정말 좋은 차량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저와 함께 실내 살펴봤지만 예, 뒷좌석에 회장님께서 직접 타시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의 차량 구매하셔서 좋은 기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의 차량 마지막 가격 안내 드리겠습니다. 차량 가격은 사천오백구십만 원, 사천오백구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상단의 번호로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번에 더욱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길 약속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